네, 안녕하세요. 프라임법학원 감정평가 이론 담당 어정민입니다. 오늘은 제삼십삼 회 감정평가사 합격생이자 저희 업계 이제 후배님이 되신, 어, 오주형 평가사님의 합격 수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오주형이고 삼십삼 기 이번에 합격을 했고 다년차고 예, 이번에 이론 점수는 총점으로 오십사 점 나왔습니다.
아, 고득점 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자, 이번 오주형 평가사님은, 어, 다년차에 이지만 효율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방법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해 주시려고 합니다.
음,
아, 어, 일단 공식 질문이 실무, 이론, 법규 이 세 과목을 어떻게 공부하는지 좀 짧게 전략이나 뭐 자신만의 노하우 이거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이번에 저는 공부하면서 실무 이론 법규를 다 똑같이 배분한 것은 아니고요. 그냥 실무는 어, 제가 제일 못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우선 오십 퍼센트 절반 정도의 비중을 뒀고, 그다음에 이론은 제가 그나마 좀 자신 있는 과목이라서 이십 퍼센트로 비중을 가장 적게 뒀고, 그리고 법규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둬가지고, 이건 시간 체크를 해가면서 제가 어, 총량에 따라서 공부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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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중 자신이 조금 있었던 과목이 좀 전에 이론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네, 그래서 그 이론에 대한 구체적인 공부 방법론은 더 자세하게 여쭤볼게요. 일단, 어, 수험 생활에 있었던 그런 얘기들을 조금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다년차라고 하면 슬럼프가 가장 많이 떠오를 것 같아요. 혹시 슬럼프가 있었겠죠, 당연히?
아, 예.
네, 그런 극복 방안이나 어땠는지 자신의 경험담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예. 아, 슬럼프는 뭐, 이제 연차가 쌓이면서는 이제 계속 좌절하고, 거기, 음, 뭐 답답함?
음.
짜증?
네.
그냥 책만 보면은 이제 짜증나고 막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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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제일 많았고요.
힘들었죠. 그죠? 특히 그 책을 계속 똑같은 책을 다시 본다는 그 자체도 힘들고.
예, 지나가는 사람만 보면 짜증나기도 했었고요.
맞아요. 아, 네.
예, 예.
아, 솔직한 감정이고요. 네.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어, 끝까지 완주를 못하고 중간에 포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요.
음,
그 당시에는 그런 스트레스를 이제 어, 어떻게 해소하는지 몰라가지고 좀 그런 경우가 많았다가 이번에는 어, 그래도 운동?
아, 운동으로 좀.
예, 운동으로 하루 매일 한 시간씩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음, 아, 달리기를 하셨군요.
예.
아, 그럼 그때만큼은 뭐 그런 수험 스트레스나 이런 건 그래도 좀 사라지겠어요? 운동하면. 아닌가요? <laughs>
아, 그날, 그 아침에 가서 거의 이제 저는 혼자 공부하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대화도 이제 거의 없었고 그런 거니까 이제 하루에 저녁에 딱 가서 한 시간 동안 헬스장에서 예, 달리기만 주구장창 이제 좀 빠르게 하면은 예, 아무 생각 없이 스트레스가 좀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음. 네, 운동으로 좀 슬럼프를 극복하셨던 것 같고요.
예.
또 마인드 컨트롤도 중요했을 것 같은데 그 짜증 이면에는 그래도 나름의 전략이 있으실 거예요. 뭐 단순 짜증이라고는 하셨지만 그래도 뭔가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던 뭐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예.
심리적으로. 네.
심리적으로 컨트롤은 아무래도 이게 많이 떨어지다 보면은 자기가 제일 잘 알 거예요. 자기가 부족한 게 솔직히 뭔지.
네.
근데 그게 하기가 조금 이제 계속 떨어지면서 힘들기는 한데 제가 이번에 떨어지면서 저의 부족했던 거는 이제 명확하게 이제 딱 방향이 보여가지고 그쪽 방향을 보완만 하면 되겠다.
네.
그것만 하면 되겠다. 그렇게 그런 생각만, 예, 그런 생각만 가지고 했습니다.
음, 마음적으로. 맞는 것 같아요. 떨어진 이유는 계속 누적돼서 비슷한 부분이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걸 보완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셨던 것 같고, 어, 네, 그러면 개별 스터디는 하셨나요?
저는 이, 삼 년 차 때까지는 했었고요.
네.
그 뒤에는 이제 안 하고 대신에 이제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이제 그래도 아는 사람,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얘기는 하고 그거를 이제 평가사님한테 가서 체크까지 하는 정도?
음, 네. 아,
딱 그 정도까지는 하고 같이 모여서 뭔가를 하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수험 생활을 바탕으로 그러면 당일날과 합격자 발표 날까지 그런 심리라던가 아니면 뭐 합격을 예측할 수 있었다 이런 거라든가 소소한 얘기들 부탁드릴게요.
아, 이번에는 제가 목표를 되게 낮게 잡아가지고 제가 부족했던 거는 사실 암기였었거든요.
네. 암기.
예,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거 정리는 예, 남들이 봐도 진짜 이거는 팔아먹을 정도라고 진짜 잘 했었는데 제가 그렇게만 만들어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네.
만들어 놓고 안 봐요.
그쵸. 일 단계는 또 있어요.
예,
만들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만들어 놓는 단계를 통과한다고 해도 보질 않죠.
예,
예.
예, 만들고 우선 제 만족에 취해 있다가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가서 스터디에서 이거 보고 쓰면은 뭐 거의 뭐 최상위권으로 이제 다 됐으니까 이제 암기를 안 하고 있다가 아 이번에는 암기만 하자 그래서
음, 네. 음, 암기에 집중하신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시험 당일날이나 뭐 합격자 발표 날까지 시- 시험장에 썼던 것들이 좀 어땠어요? 괜찮았었나요?
저는 제가 예, 이번에 제가 그렇게 암기하고 시험 전날에 한번 과목은 다 돌렸고요.
네, 세 과목 다.
예, 한 번은 제가 했던 걸 다 돌려서 뭐 그렇게 큰 무리는 없겠다라고 솔직히 생각을 했고요.
어,
근데 혹시 몰라서 우선 아침에 약은 또 준비해서 갔고, 예,
음, 언제 들어가도 일 교시 실무 땡 할 때 그 심장이 튀어나오는 건 똑같죠? <laughs>
저는 그래서 우황청심원 그때 두 개 먹었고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실무, 실무 때문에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과락을 당해가지고.
아, 실무가 문제였군요.
예.
음,
근데 사실 그 이번에 다 문제 보면서 평이하기는 했어요.
네.
제가 봤을 땐.
음,
근데 평이한데 제가 시험장 들어가면서 평이했던 해는 저는 항상 떨어져가지고
긴장, 그래서 더 긴장이 될 수도 있겠어요.
평이하면은 다른 사람들도 평이하고 또 잘 쓰니까요.
맞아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게 여러분, 우리 시험이 그래요. 내가 어려워서 굉장히 좌절을 할 필요도 없고, 그쵸?
예, 예.
쉽게 나왔다고 박수 칠 일도 아니고, 그냥 내 페이스를 어느 정도 유지하는 선을 이제 확보를 해야, 이제 그런 건 스터디 같은 데서 자기 실력을 확인해야 이제 가능할 것 같아요. 합격이라는 결과까지. 그러니까 쉽고 어렵고는 나의 합격과는 조금, 그죠? 변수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변수.
그러니까 꾸준히 많이, 그러니까 착실하게 준비했다라고 하면 그게 어려운 거긴 한데요. 일단 평이했지만 그 다음 합격을 예상하셨어요, 그러면?
예, 사실 쓰면서 우선 목차 문제 보고 키워드 보고 하면은 목차는 이제 삼십 초 안에 쭉 어차피 다 나와야 되니까 다 나왔고 근데 우선 예, 문제 삼 번만 조금 아리송해서 이거는 전략적으로 예, 전략적으로 점수 좀 까이는 걸로 접근하고 나머지는 제 생각과 예, 그렇게 해서 쓰기는 썼어요.
음, 네, 네. 좀 접근하자. 아,
그렇게 해서 아, 합격했다라고 저는 사실 생각하고
음, 어, 그래요.
했는데 이제 축하에 이제 뒤풀이 갔잖아요.
네,
뒤풀이에서 이제 저는 예시 답안을 안 봤으니까 저는 이렇게 썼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예시 답안하고 다 다른 거예요, 제가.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아, 복기를 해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약간 심리적으로 <laughs> 위축이 좀 되셨죠?
예, 예, 근데도 이렇게 저는 제가 확신을 갖고 답안지를 썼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예, 예시 답안과 달랐어도 저는 점수는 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음. 어, 맞아요. 지금 고득점을 하셨다고 앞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따 어떻게 하셨는지 좀 더 여쭤보려고 하고요.
예,
어, 시험 그러면 합격을 예측하셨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론도 이렇게 고득점을 했는데 이제 제일 궁금하고 제가 영상 찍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음,
감정평가 이론을 어떻게 공부했는지 좀 여러 개 질문을 드려볼게요.
음.
일단 이론은 어떤 과목 같으세요?
이게 주변에 제 주변도 이제 다년차가 많다 보니까 좀 나뉘기는 하는데 이론을 어렵게 생각하는 다년차도 이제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쉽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이제 좀 쉽게 생각 예.
네, 네, 네. 쉽다. 네,
그게 저는 우선 기본적인 포맷을 정해놓고 그리고 문제에서 목차가 뭔가 차이점과 공통점?
네, 네. 예를 들어, 네.
뭐 이제 이런 예, 이제 그런 거 좀 보고 어, 제가 봤을 때 컨트롤 C, 컨트롤 이제 기출문제 같은 거 이제 여러 선생님들 답안지를 보면은 컨트롤 C, 컨트롤 V 한, 하는 거는 비슷한데 그 연결하는 그 한 문장 아니면 한 문단 이제 그 차이.
음, 네. 음, 이제 넘어가는 그런 것들이 다르죠?
예.
네, 맞아요.
예, 이제 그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양 양도 어차피 정해져 있고 예.
음,
끝없는 양은 아니니까요, 이론이.
음, 이론은 그러면 구체적으로 여쭤보면, 그러면 그 지금 양을 얘기했는데, 이론의 공부 분량 많다고 느껴지세요?
음.
이제 뒤돌아서 생각해보면, 네.
어, 초반에는 초반에는 좀 많다고 생각을 했고요.
음, 초반에, 네.
왜냐면은 예, 초반에는 연차가 쌓이질 않으니까 솔직히 어디까지 봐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걸 왜 공부하는지도 솔직히 모르겠고 이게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어떻게 나오는지도 솔직히 몰랐으니까 아 이거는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많이 깊게 들어갈 때는 뭐 하나의 개념에서 가지치기 그냥 나온 저 혼자 그냥 계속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방법을 좀 길을 많이 잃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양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 기본 기본 정도만 하면은 예, 기본서에 있는 내용 정도만 하면 모든 게 거의 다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음,
양이 딱 책 한 권, 책 한 권이에요. 제가 봤을 땐.
그쵸. 저도 그 답을 원하면서 잘 듣고 있었는데, 처음 진입할 때는 뭔가 많고, 뭔가 불확실한 느낌이 제일 클, 클 수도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어, 진입해서 이 책 한 권을 마스터, 그러니까 한 일 회독만 하더라도 조금 그 리스크가 조금 이렇게 낮아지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 길을 완주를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많다라고 느끼시고. 근데 결국엔 뒤돌아서 보면 그렇게 많은 분량은 아니었다라고 이해해도 되나요?
음. 예, 책 한 권에서, 근데 그 책 한 권이 아마 목차도 거의 비슷하고 하는데, 조금 책 내용을 보면 아마 선생님들마다 쓰시는 것도 좀 다르기는 한데, 읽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음,
그래서 솔직히 저도 지금 연차에도 읽으면서 좀 이해 안 되는 것도 좀 많고 한데, 이제 그런 걸 이제 자기만의 단어로 바꾸면은 조금 더, 예,
음, 음. 조금 더 수월해진다. 음, 일단 분량에 대한 얘기는 해봤고, 어, 암기냐 이해냐, 이거는 모든 수험생들이 상담 일 위거든요.
아,
질문 순위 일 위.
아,
네, 이론은 암기해야 되나요? 이해해야 되나요?
잘하는 거 먼저 하시는 게 제일 <laughs> 정답이기는 해요. 잘하는,
잘하는 거 먼저 하고, 결론은 그럼 둘 다.
무조건 둘 다 하기는 해야 되는데, 만약에 합격을 원한다고 하시면, 저는 칠 대 삼?
그죠? 네. 암기 칠.
암기 칠, 이해 삼.
비슷하네요. 네. 우리가 백 점 시간 안에 백, 그 백, 백 분의 시간 안에 백 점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암기라는 스킬도 엄청 중요해요, 여러분.
음,
그래서 일단 둘 다 가져가되 약간의 비중을 암기해 두셨어요.
예. 예, 그게 암기가 당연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네.
흔히 이제 조금 연차가 쌓이다 보면은 시간 배분이나 이런 뭐 전략이라고 막 얘기를 해요. 그 답안지에 대해서 여기 뭐 몇 분을 짜고 몇 분을 짜고 여기는 몇 분을 들어가고 또 들어갈 땐 또 어떻게 하고 막 이런 막 작전을 짜는데 솔직히 지금에서 생각해 보면은 내가 명확하게 암기를 딱 하고 나- 있으면은 이번에도 시험장 들어가서도 그냥 주르륵 다 나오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그러면은 시간 관리가 다 돼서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예, 뭐 이거 예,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쓰는 실력 자체가 이제 암기를 바탕으로 나온 거라고, 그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수험생활 공부할 때 처음에 이런 범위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음.
진입할 때. 근데 그거를 회독수를 넘기다 보면 저는 그런 활용을 했는데 집에 가서 자기 전에 그 사진 찍는 방법 있죠? 예, 공부를 했으면 해당 페이지 순서 순서로 넘기는 그런 방법을 했거든요. 저도 이제 암기를 해야 되니까.
아,
예, 저도 그 통으로 통으로 했는데 암기는 누구나 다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암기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쓰기 연습은 어느 정도 하셨어요? 뭐 주에 몇, 몇, 몇 점 썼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초년차에는 몰라서 많이 못 썼고요.
몰라서 못 썼고, 네.
<laughs> 몰라서 몰라서 못 썼고 그 두 이제 두 번째는 베껴서 많이 썼고
아, 아, 베끼, 베끼기로 쓰고, 네.
예, 베끼기 쓰고 예, 예.
정말 디테일한 좋은 팁이다. 네. 그 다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베끼면서 상상하면서 글짓기 같은 거를 했었고 남 이제 그 이제 가면 갈수록 쓰는 거는 점점 사실 양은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내 예, 알
음, 알고 있으니까. 쓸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연차가 쌓이면서 저, 내가 지금까지 이거 써야 되는데 정확하게 모르니까 창피해서 안 쓰면 안 썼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 그게 더 불합격이 더 많아졌던 것 같아요. 쓰는 게 좀 중요하기는 한데, 예,
정면 돌파? 이게 좀 필요해요. 내가 알고 있다라고 생각해도 한번 확인은 해봐야 되는 거죠. 나오나, 진짜 나오나. 그래서 쓰는 연습은 연차 상관없이, 아, 정말 자신 있다라고 하는 극소수의 상황이 빼고는 확인해야 되는 작업 맞죠.
예.
쓰는 연습.
한 오 년 차 이상이라도 삼십 점, 사십 점 <laughs> 쓰긴 써야 돼요.
쓰긴 써야 된다.
<laughs> 예, 비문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나와요.
많죠. 예.
비문이.
그래서 저는 그 다년차분들한테 조언하는 게 그 답안지 제출하고 돌려봤잖아요. 그러면 그거 대부분 다 안 보시거든요. 그냥 뭐 얼마큼 체크해 줬는지, 점수 몇 점인지 그거 봐요.
네.
뭐 팀장 멘트가 몇 개인지 이런 거 보는데 다년차일수록 그 빈 구멍을 찾아요. 비문을 찾아야 돼서 저는 저 같은 경우 그런 얘기를 많이 해드렸어요. 답안지 놓고 예시 답안이랑 좀 매칭을 하면서 필요 없는 문장을 날려버리는 거.
음. 아, 저 그거 해가지고 예, 그거 하면서 좀 처음에는 그거 할 때 좀 자존심이 좀 많이 상하더라고요.
네.
<laughs> 어느 예, 예, 어느 정도 그리고 평가사님이 평가 그 채점할 때도 있지만 채점하는 사람들이 이제 예, 저보다 이제 연차가 적은데도 이제 먼저 합격을 하기는 했는데 근데 제가 그 사람들이 이제 공부하는 것도 봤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왜 그럴까 이제 해서 이제 못 받아들인 게 좀 많아서 예,
아, 내 걸 다시 이렇게 쳐내단다는 게. 네. 네. 채점 팀장. 그쵸? 음, 맞아요. 그걸 깨고 나서 이제 그 답안지를 다시 정면으로 바라보신 거잖아요.
예, 그걸 바라봐야 돼요. 자기가 썼던 게 진짜 이상하거든요.
아, 좋은 말이에요.
<laughs> 예,
진짜. 네, 자기가 썼던 게 그렇게 훌륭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도 시험장 들어가서도 뭐 어렵고요.
예,
그죠? 그래서 지금 고득점을 하신 그런 비결 중에 하나도 자신의 답안지를 객관화해서 좀 보셨다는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음, 예.
음, 쓰는 거. 어, 그러면 더 구체적으로 좀 소개해 줄 수 있는 감정평가 이론 공부 방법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아, 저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서브를 안 만들었던 이제 이, 삼 년 차?
네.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어차피 한 삼 년 차 넘어가면은 자신만의 서브를 이제 만들기 시작하거든요.
그 이유는요? 연차가 적을 때는 추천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뭘 해야 될지 모르고 <laughs> 방향이 너무 솔직히 예, 그리고 목차를 이게 똑같이 잡아요.
<laughs> 방향이.
책하고 똑같이 잡고 그 안에 내용도 자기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요약을 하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그냥 책에 있는 내용을 그냥 다 뭉뚱그려서 이렇게 다 넣거든요.
그렇죠. 네, 대부분 그래요. 예.
이건 서브가 아니라 뭐라 그러죠? 자기가 그냥 책을 만드는 거?
하나 그냥 한 권 다시 똑같이 쓴다.
예, 예, <laughs> 이제 이제 빽빽이 같은 거를 그래서 그거는 예, 단기 합격할 때는 솔직히 추천 안 드리고요.
아, 아, 빽빽이 느낌. 음, 음,
대신에 다년차는 이제 서브는 기본적으로 큰 목차 정도 잡는 거, 그리고 안에 내용을 봤을 때 자기 글짓기 할 수 있을 정도?
음,
딱 그 정도까지만 서브는 만들어 두고,
음. 음, 그러면 첫 번째는 서브는 연차에 따라 좀 선택할 수 있는 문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 두 번째 또 있나요?
예. 어, 그리고 단기에 합격하려고 하면은 이제 어정민 평가사님 그 책 같은 거 보면은 어, 기본서 있고 요약서가 있는데 그 앞에 보면은 목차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목차 박스를 제공하죠.
예.
네.
이제 목차 박스 하는데 당연히 그 목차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보면은 외우긴 외워야 되는데 그 목차 보면서 여기 안에 내용이 뭐가 들어갈지 먼저 먼저 아 우선 책은 한번 읽어봤다는 거 전제하에 전제하에 예.
음. 네, 전제하에. 회독은 됐다라는 전제하에.
그 안에 내용이 뭔지 한번 생각해보고 안 들어가는 모르겠다 하면은 이제 그 부분을 체크하면서 빨리빨리 이제 내가 모르는 부분을 체크하는 게 가장 빠르게 되는 거고요.
음, 음, 네.
그 뒤에는 남기고 예, 이렇게 들어가고 다년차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만든 서브 있잖아요.
그 뒤에 남기. 음, 네.
분명히 만들어 놓고 이게 마음에 안 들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도 일 년 동안은 <laughs> 그걸 믿고 가세요. 그걸 믿고 계속 보세요. 자신만 있어도.
맞아요. 그게 진짜 비슷한데 애정을 줘야 돼요.
예.
만들어 놓고 던지면 정말 소용이 없는 거고요.
예.
만들고 계속 그 지에스 일정 따라가면서 계속 보완 보완 하셔야 이제 애정도 생기고 끝에 들고 가죠.
예.
그죠? 시험장에. 네.
시험장에 예, 저도 이거를 금년에 만들었거든요.
아, 올해 만든 음,
예. 올해 저도 막 이렇게 두껍게 만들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이거 하고 시험장에 들어갈 때는 여기서 이제 몇 개 복사해서 이제 들어가 갖고 갔거든요.
음, 더 추렸군요, 거기서.
도저히 아마 아시겠지만 시험장 들어가서 밥 먹, 밥을 안 먹고 그냥 자리에 <laughs> 앉아 있어도 시간 정말 금방 가서 다 보지도 못해요, 이게.
그건 그래요.
예.
음,
그래서 딱 자기가 뭐 그것도 선택인데 자신이 못하는 그 논점을 시험장 가서 보거나 아니면 잘하는 거를 한 번 더 보거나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몇 장만 들고 가는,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 더 보거나. 음, 아, 그렇게. 음, 그러면 이제 서브로 이어졌고, 그다음 덧붙일 거 또 있나요? 뭐 쓰는 연습이라던가, 좀 구체적인 고득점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더, 좀 더. <laughs>
고득점은 아, 뭐 서브 만들면서 그렇게 했는데 저는 예, 기본적으로 법전은 정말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아, 법전.
예, 제가 연차도 있긴 하지만 다년차 중에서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음, 법전을.
예, 그 보시면은 저는 되게 옛날 법전이기도 해가지고 보면은 되게 예, 지저분할 정도로 봐가지고 예, 거의 그러니까 법전을 요새는 문제가 이론 문제가 되게 실무 기준하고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 감칙해서 그 문구를 조금 더 이렇게 확장시킨다는 느낌?
음, 음,
이제 그런 게 좀 나오는 것 같아서 예, 법전에서는 항상 그거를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최근 몇 해 계속 보면 아예 그냥 실무 기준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들을 묻거나, 그죠?
예,
아예 그냥 대놓고 묻고 있기 때문에 법전, 실무 기준, 뭐 규- 규정들은 뭐 필수죠, 이제는. 네, 필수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너무 너무 필수로 봐야죠. <laughs> 이거, 예.
네. 그리고, 네,
아, 그리고 보면은 이게 어떻게 하냐면은 저는 지금 프라임에서 찍고 있는데 다른 학원에서 이제 하는 사람들 들어보면은 어, 실무 기준 같은 경우에도 거의 완벽하게 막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쪽에서 합격생 분들, 아, 합격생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공부하는 분위기 자체들이 다른 학원에서도 거의 막 미친 듯이 <laughs> 외우더라고요.
합격생분들 얘기죠? 음, 음, 음,
예, 지금 분위기 자체가 예, 법전을 거의 다 외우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 분위기는 저 때도 그랬어요.
아, 아, 아,
<laughs> 네, 네네. 분위기는 기본, 기본이라고 지금 생각하는 건 똑같을 거예요.
아, 음,
그래서 그 암기의 그 정확성을 계속 끌어올리는 거지. 예전에는 그냥 봤다의 정도 수준인데, 예, 지금은 아예 정말 다, 다 암기, 암기 할 정도로.
예. 아, 맞아요. 정확성.
암기 얘기 나오니까 또 결론은 암기인데요. <laughs> 암기인데요.
<laughs> 예, 예.
이해도 중요한데 암기도 중요하다.
만약에 암기만 됐었으면 저도 한 삼, 사 년은 일찍 됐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완전 오늘 결론이네.
<laughs> 예, 예, 예.
암기만 됐으면, 예, 조금 더 빠르게. 아, 네, 그렇게 말씀 주셨고, 어, 다시 한번 점수가 그러면 과락률이 한 칠십 퍼센트 넘은 가운데 몇 점이라고 하셨죠?
아, 저도 그랬는데 오십사 점이고요.
오십사 점 맞으셨어요.
예.
네.
뭐 오십오 점, 삼십 점, 십이 점, 십일 점 보통 이렇게 나왔거든요.
아, 문항 점수가, 네.
문항, 문항으로 봐서.
그래서 평균은 이론 오십사 점으로 정말 고득점으로 합격을 하셨습니다.
예.
어, 덧붙이고 있, 싶으신 공부 방법론이 더 있으시면 말씀해 주실까요? 아니면, 네.
어, 공부 방법은 제가 좀 많이 했던 실수 중에서
어, 실수, 네.
음, 전체적으로 예, 제가 아까 실무 오십, 이론 이십, 법규 삼십 이렇게 했던 거는 이제 제 스타일이고요.
이십, 법규 삼십.
근데 저는 이렇게 해도 균형 있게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이제 세 과목이 다 돼야 되는 거라서 균형 있게 저는 제가 모자라는 부분을 좀 더 했고 했기 때문에 과목에서 너무 한 과목에만 매몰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어, 별표입니다. 한 과목에 매몰되지 않기.
예.
네. 네, 그럼 이제 진짜 마지막 질문, 대놓고 홍보입니다. 네, 우리 프라임 법학원의 어정민 팀장, 그리고 우리 이론을 선택했고, 네, 추천해주고 싶은 이유 설명해 주시죠.
음,
음.
아, 예. 저는 이론은 이제 선생님들마다 방향이 두 가지가 있다고 저는 크게 나누거든요.
네.
어, 기본 목차를 짜주고 우선 암기 쪽으로 좀 이렇게 좀 빠르게 가주는 선생님들이 있는 반면 논술이라고 해야 되나?
음.
자, 예, 이게 사고의 확장을 좀 이렇게 해주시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 어정민 평가사님이 이제 좀 전자 쪽에서 예, 기본 폼에 짜주시고 여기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떤 대처 방안을 해주는지 해서 양을, 이론의 양을 엄청 줄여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게 저, 제 스타일하고도 맞고요.
음, 네.
예, 그리고 그 기본서하고 요약서, 그리고 기출문제, 그거를 제가 봤을 때도 사실 해설서 안 보고 이것만 봐도 저는 충분하다고 저는 느꼈고요. 그 안에 내용은 다 담겨 있으니까.
맞아요. 네.
<laughs> 예, 그리고 어정민 평가사님이 어, 중간중간에 이제 수업, 수업하거나 스터디를 하면서 시기마다 뭐 이걸 하고 저걸 하고 이걸 하고 이제 뭐 얘기를 해주는데 그 스케줄대로만 소화만 다 하시면 예, 소화만 저도 하기가 솔직히 힘들었거든요.
음, 네. 음. 소화만 다 한다면? 네.
<laughs> 그것만 소화해 주시면은 진짜 단기에 빠르게 이론은 이론은 사십 넘는 거는 뭐 기본이고요.
당연히 기본이죠.
예.
예, 이거 올해가 좀 어렵고 그랬, 그랬지만, 네.
예. 그래서 예, 여정민 평가사님한테 배우면은 어 흔들 기본에서 흔들리지는 않습니다.
음. 어, 정말 좋은 말씀이시네요. 진짜 흔들리지는 않는 공부 방법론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어, 오늘 합격 수기 너무 말씀 감사드리고, 음, 혹시 못하신 말 있으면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 말씀 더 하셔도 되고요.
음. 아, 뭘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볼까 했었는데 사실
음흠.
아, 하고 나서는 뭐 이제 저도 이번에 수험 끝, 아, 시험 끝나고 나서는 저도 이제 이게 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
네, 마지막 도전.
그래서 이제는 뭐 거의 놓고 있다가 갑자기 저도 발표가 나서, 아, 합격했구나, 이제 이렇게 되는 거라서, 사실, 예. 다년차 분들 있으면은 먼저 말 좀 걸어주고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아,
<laughs> 힘드셨군요. 아, 네. 다년차분들 포기하지 말고, 네.
예, 멘탈, 어떻게 제가 뭐라고는 얘기를 못 하겠지만, 그래도 다년차 분들이 조금 더 힘내서, 예, 좀 하셨으면은, 감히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립니다.
음, 네, 그럼 오늘, 어, 다년차로서 단기에 합격할 수 있는 방법 아까 세 가지 딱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
경험에서 나온 결과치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오주형 평가사님의 멋진, 예, 평가사 생활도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음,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